이라고 하고 나중에 기타 인원이 12명까지 늘어나면 저게 굉장히 성의 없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laughs> 창업자도 그냥 창업자 해서 4명이 저렇게 되는 것보다 각자 역할에 따라서 이렇게
안 교수의 수업을 듣고 벤처를 창업한 학생들도 벌써 여럿입니다. 그러나 실제 수업은 기업 운영의 기술 전수가 아니라 기업가 정신을 심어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제 뭐 어떤 식으로 뭐 한다 이런 것들을 다 우선 기업이란 무언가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가 돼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기업하면 회사죠. 근데 기업가 정신할 때 기업이란 건 회사가 아니고요. 일으킬 기자의 업업자예요. 즉 어떤 업을 일으킨다. 그래서 기업가 정신이라고 하면 그냥 경영자 마인드가 아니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기업가 정신은 이 세상에서 존재하지 않았던 그 새로운 가치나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위험에도 불구하고 도전을 해서 그걸 결국은 이루어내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그게 이제 기업가 정신입니다.
안철수 교수가 안연구소 대표직을 그만두고 미국 유학길을 떠난 것도 기업가 정신을 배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는 이제 제가 강의하고 나서 강의 끝나면 학생들이 다들 뭘 적어서 저한테 갖다 줘요. 이걸 뭐 롤링페이퍼라고 하죠. 그래서 뭐 저기 이건 누가 썼는지 모르겠지만 뭐 이런 <laughs> 표현도 있고 나름대로 그래서 참 보람을 많이 느껴요. 아, 내가 애들한테 야박하게 굴거나 뭐 저기 헛되게 시간 쓰게 하진 않았구나 그런 생각들을 들게 되고요.
안 교수의 강의는 매 학기마다 강의 평가 점수가 높기로 유명합니다.
교수님은 목소리 톤은 조곤조곤 계속 하거든요. 근데 거기서 나오는 카리스마가 있어가지고 예, 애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조는 사람도 없고 또 숙제를 엄청 많은 양을 내주셔도 애들이 교수님이 그만큼 열심히 하시는 걸 아니까 그것 때문에 더 열심히 하고.
내공이 엄청 나시죠. 주변에서 되게 우수한 사람들이 망하는 케이스도 많이 보셨고, 뭐 본인께서도 이렇게 비즈니스 플랜을 여러 번 바꿔가면서 뭐 시행착오도 겪으셨고.